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아, 와이스 선수 역시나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8회에도 서 있네요. 오늘 경기 삼진 10개를 잡고 있는 라이언 와이스 선수입니다. 오늘 시작은 전준우 선수를 상대해서였고요. 손호영, 이호준, 윤동희 그리고 전민재 선수까지 삼진 10개를 완성하고 있는 라이언 와이스 선수입니다.
아, 그 홈런 이후에 지금 출루가 없습니다.
네, 16타자 연속 범타 처리하고 있어요. 초구를 타격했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파울 지역인데요. 따라갑니다. 기다려서 잡아냅니다. 원아웃.
지금 투구수가 88개면
배트 끝에 걸린 타구입니다. 그러나 우익수 낙구 지점 정확히 포착합니다. 투아웃. 74개였습니다. 5대1의 차이였어요. 스윙 여부 판단합니다. 배트 돌았습니다. 또 하나의 삼진. 삼진 11개짜 라이언 와이스. 독수리 군단의 선발 투수가 8회까지 마운드를 지켜냅니다.
와이 선수 입장에서는 그런 마음들이 오히려 조금 밸런스가 틀어질 수 있어요.
툭 갖다 댑니다. 애매한 코스인데요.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선두 타자 출루 장두성. 빗맞은 이 타구가 롯데자이언츠 추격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지. 자, 더그아웃의 분위기를 볼까요?
그렇죠. 이러면은 이제 조금씩 더그아웃에 대한 이제 생각들이 많아질 것 같은데요.
자, 지금은 깎였는데 김경문 감독 믿음을 보이나요? 결국 양상문 투수코치가 통역과 함께 마운드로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롯데도 상위 타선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네.
물론 3점 차긴 하지만 확실하게 막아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19타자 연속 범타에서 이 빗맞은 타구가 안타가 되면서 끊기게 됐고요. 자, 여기까지인가요? 아, 결국 여기까지였네요. 라이언 와이스 선두타자 장두성에게 빗맞은 안타를 허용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옵니다. 마운드를 끝까지 버텨냈던 투수, 이제는 승리 투수가 될 수 있는 라이언 와이스가 오늘 본인의 역할을 마무리 짓습니다. 투수 바뀝니다. 잠시 후에 함께 하시죠. 와이스 선수의 역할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는 김서현이 그 마운드를 이어받고 있습니다. 무사주자 1루 아웃카운트 3개를 석점 이내에 잡아야 되는 김서현의 등판입니다. 올 시즌 0.75의 평균 자책점 14세이브를 기록하고 있는 김서현이 또 하나의 세이브를 위해서 마운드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나 불리한 볼 카운트. 헛스윙 삼진아웃! 이렇게 경기 끝! 한화이글스가 주말 시리즈의 첫 경기 그리고 와이스의 승리까지 이 모두를 지켜냅니다.
결국 김서현 선수가 이 경기를 마무리해줍니다. 분명히 지금 한화 이글스는 이 9회가 제일 큰 위기이자 마지막이었거든요. 그 마지막을 김서현 선수가 깔끔 막아주면서 와이스 선수의 오늘 피칭을 지켜냅니다.
네, 잘로말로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이 여기서 끝이 나면서 이 경기 한화이글스의 주말 시리즈의 첫 경기 승리 그리고 연패에서 또 빠져나오게 된 한화이글스가 됐고요. 오늘 라이언 와이스 선수는 8 플러스 이닝 솔로 홈런 허용한 이후에 정말 완벽한 피칭을 보여주었습니다.
맞습니다. 결국에는 주말 첫 경기를 어느 팀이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위닝 시리즈를 달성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오늘 와이스 선수가 또 그 역할을 잘 해주면서 한화 이글스가 또 득점을 낼 때까지 또 와이스 선수가 잘 버텨준 게 오늘 경기의 승리의 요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8이닝 그리고 본인의 책임주가 주자가 들어오면서 2실점이 됐습니다만 삼진 11개 잡아내면서 시즌 7승째가 됐고 김서현 선수는 시즌 15세이브 달성이 됐고요. 오늘 또 김경문 감독의 이 판단도 경기 내에서 맞아떨어지면서 한화이글스가 경기를 가져갔습니다.
맞습니다. 여러 가지 작전이 오늘 한화 이글스에게 좀 웃어줬죠.
네.
번트보다 강공을 했을 때, 또 강공보다 번트를 했을 때, 그리고 마지막에 대주자 사용까지 오늘 한화 이글스가 전체적으로 선수들이